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이번 시간은 행복한 언박싱, 미리 보는 언박싱이 되겠습니다. <laughs> 이번 주 호산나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인데요. 오늘도 아주 착한 다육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제가 해드리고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이제 이번 주 새롭게 준비해 주신 호산나다육 다육들. 와, 착한 가격은 뭐 말로 하면 입 아프죠? <laughs> 입 아프죠? <laughs> 오늘 데려온 아이들 여기 가득가득 있는데요. 볼게요. 풍성한 군생, 뭐 가격은 여러분께서 더 인정하시는 부분이고, 이번 주는 이런 아이들이 왔어요. <laughs> 이거는 플로레센스 특가로 7,000원 해주셨습니다. 7,000원. 이거 핑크빛 가리기 라인을 타면서 골드로 해서 색깔이 있는데, 녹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연 군생이고, 오, 예쁘죠? 이것도 목대 있는, 목대가 이렇게 하나로 외목대거든요. 이렇게 모아갖고 심어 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이거 7,000원 특가. 금. 에오니옵스 가간데 금이라고 보셔야 돼요. 금. 이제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나오면 예쁘죠. 이것도 6,000원. 안젤리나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 야, 사이즈가 너무 좋죠? 이런 것도 6,000원에. 이런 거 10,000원 정도 했었던 걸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맞죠? 12cm. 나중에 핑크하게 색깔 나오면 너무 이쁜 이 아이 6,000원. 대품들이 참 좋아요. 그죠? 호산나다육은 사이즈 큰 아이들이 정말 착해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들어온 빅레드, 빅레드래요. 레드. 환엽 빅레드, 보톡스 빅레드 특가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해 잎성이요. 목대 굵고요. 그래서 이거를 7,000원 특가로. 사이즈 이것도 되게 커요. 사이즈가 한 14cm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쁘죠? 역시 7,000원. 이렇게 얼굴들이 큼직큼직합니다. 호산나다육 애들은 사이도 싸는 거, 뭐 착한 것도 착한 거지만 일단 큰 얼굴 좋아하시는 분은 대박이죠. 그 다음에 화이트 솔트. 와, 이것도 가격 6,000원 데려갔습니다. 화이트 맑은 크림빛, 노란빛으로 색깔 내주는 둥글둥글 환엽을 가지고 있는데요. 포트 사이즈는 12cm 포트. 요것도 6,000원 데려갔어요. 와, 오늘도 너무 좋지 않아요? 포트가 다 12cm예요. <laughs> 이제 조금 작으면서 귀여운 아가들. 그런데 풍성한데. 올리비아. 아, 올리비아 너무 좋아서 또 데려갔네. 5,000원에. 세상에. 묵은둥이 목대가 아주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자구가 나왔고 빨간색 피먹으로 들어왔어요. 11cm 포트거든요. 요거는 5,000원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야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영상 찍는데 크리스토프거든요. 크리스토프. 세상에 이게 4,000원이래. 4,000원. 얘가 핑크색으로 빛깔이 나오더라고요. 손톱끝이 빨간데 백분도 있으면서 핑크색으로 나와요. 목대는 엄청 굵거든요. 예쁘잖아요. 10cm 붙어있고 4,000원. 4,000원. 그 다음에 체리 환타지아. 체리 환타지아가 이번에 왔어요. 레드 환타지아하고 틀려요. 얘는 체리는 좀 더 진한 색깔로, 진한 체리색으로 색깔 내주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핑크 플로럴 좀 담기도 하고 8,000원 내려왔어요. 얼굴 사이즈가 한 10cm 정도인데 2두로 되어 있거든요. 체리 환타지아 8,000원 데리고 왔고, 또 가성비 좋은 메이젠골드 작은 포트에 심으면 너무 예쁘죠? 3,000원. <laughs> 예뻐요. 저는 이런 거만 보면 이렇게 좋은가 몰라. 예쁘죠? 골드, 빨강, 투톤. 야, 3,000원에 아이, 얘도 금이고 야도 금이에요. 얘는 미니벨금, 황금. 보라색 진한 복령금으로 목대에서 막 자구들이 나오고 찌끄마해요. 콩불에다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얘도 3,000원. 이제 3,000원의 다육들이 남았습니다. 자, 수연도 이렇게 군색인데 3,000원이에요. 얘도 찌끄만 거 좋아하시면 얘가 보라 수연이거든요. 자연군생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내려갔고, 그 다음에 또 마지막 얘도 예쁘죠? 예, 레드베리. 아우, 밥이 이렇게 풍성합니다. 어머나, 얘 다쳤네. 꽂아줘야 되겠다. 진짜 빨간 산딸기처럼 색깔 내주는. 오, 밥도 많고. 얘는 다 합식이에요, 합식. 3,000원. 레드베리 오랜만에 봐요. 근데 색깔이 아직 덜 들어왔는데, 색깔 나오면 환상이죠. 그래서 레드벨벳이란다. 레드베리. 레드베리까지 해서 호산나다육에서 이번에 데려온 아이들 이렇게 또 먼저 보는, 미리 보는 언박싱 <laughs> 보여드렸습니다. 자, 플로레센스 특가 7,000원, 안젤리나 6,000원, 얘는 빅레드 하녀 7,000원, 얘는 화이트 솔트 6,000원, 얘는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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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원. 이거는 체리 환타지아 8. 와, 크리스토프 4,000원, 올리비아 5,000원. 가성비 괜찮죠. 이렇게 또 군생들, 풍성한 군생
이렇게 품어왔습니다. 호산나다육도 다육이고요.
신상들로 소개된 아이들, 잠시 뒤에 소개될 아이들, <laughs> 소개될 다육들이에요. 잠시 후 9시에 본방에서 만나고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방송 전에 미리 본 언박싱으로 아침 일찍 또 보여드렸습니다. 이따가 9시 예, 호산나 다육도 다육들 여러분 더
있고요. 예쁜 아이들 많으니까 본방 사수 해주시고요.
호산나다육 방송 시간이 이번 주 토요일 아침 9시에 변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